1월 23일 수요일 인천일보 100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시가 공석 중인 인천시설공단 이사장에 공무원 출신 대신 정무직 인사를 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남춘 시장 측근인 김영분 전 인천시의회 부의장 내정설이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여서 낙하산 인사 논란이 큽니다. 사용 종료를 앞둔 수도권 매립지 대체 부지로 인천 한 곳과 경기 두 곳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환경 고통을 받아온 인천 서구 주민들은 반기는 반면 대체 매립지 후보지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 부평구 십정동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조선시대 양식의 묘지 5기와 유골이 발견됐습니다. 당국이 정밀 발굴 조사와 유물 표본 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와 31개 시장 군수들이 새해 첫 정책협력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시장 군수들은 경기도의 획일적인 어린이집 보육 지원 정책에 불만을 제기하는 등 팽팽한 힘겨루기가 연출됐습니다. 자유로 경기 북부 지역 일부 구간에 가로등이 꺼져 있어 야간 시간대 운전자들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관리사업소 측은 누전으로 차단기가 작동한 것 같다며 뒤늦게 조치에 나섰습니다. 경찰이 해마다 조직폭력배 수백 명을 검거하고 있지만 조직폭력 범죄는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조직원을 새로 영입하거나 신생 조직을 결성하기 때문인데 시민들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제19회 인천국제하프 마라톤 대회 참가자 모집 안내. 국내 유일 국제육상연맹 인증 인천국제하프 마라톤 대회. 문학 월드컵 경기장을 출발해 송도 국제도시를 반환하는 코스. 제19회 인천국제하프 마라톤 대회가 달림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Let's run together. 많은 참여 바랍니다.